큰일 났습니다. 주유소에 주유하러 갔는데 직원분이 엄청 뭐라 하셔가지고 확인해 보니까 차에서 막 뭐가 막 줄줄줄 새요. 거의 뭐 냉각수가 거의 뭐 확실하지만 냉각수 얼마 전에 상부 호스 교환했다고 말씀드렸었는데 지금 사장님 퇴근하기 전에 다시 한번 가보려고요. 다행히 오늘 저기 내가 냉각수를 몇 통 사서 트렁크에 넣어놨는데 아직 뭐 냉각수 관련 경고등은 뜨진 않았습니다. 빨리 차를 한번 점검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스트레스 엄청 받네. 네, 지금 이런 상황입니다. 지금 뭐 또 차량에 이슈가 있는지 아마 오늘은 리프트를 띄워서 한번 봐달라고 해야겠어요. 완벽하게 안 고쳐진 것 같은데 딱 상부 호스만 교체하신 것 같아요. 빨리 한번 카센터 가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제 카센터까지 한 8분 정도 남았습니다. 아, 오늘 확실히 문제 잡고 얘를 집에 데리고 갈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아마 어렵겠죠? 택시 타고 집에 가는 그림이 그려집니다. 으아, 뭐야, 저렇게 한 방울씩 새는 게
많이 새는 거예요?
많이 새는 거예요?
음.
와. 아유, 고생 많으셨습니다.
내일 어디 가세요?
네, 대전으로 출장 가야 돼가지고.
차 타고 가시려고요?
에?
차 타고 가시려고요?
가능하면 그러고 싶은데 일단 차 상태를 봐야죠.
차에 오실 때부터 된다고 보고 아까부터 시동 걸어놨고요.
네.
또 확인 다시 마지막으로 하고 가려고.
와, 오랜만에 본다. 아, 씨, 오랜만에 보니까 반갑네.
<laughs> 원래 다시 일주일 정도 있었어야 되는 겁니다. 저거 계속 계속 확인을 하시면서 타셔야 될 것 같아요.
아, 사장님. 네네네. 사장님, 저 타이어는 상태 괜찮나요?
괜찮은 것 같았었는데
아,
약간 뭐 미션 오일 쪽에서 약간 새고 엔진 쪽에서 새는 거 앞에만 좀 새는데 괜찮고 미션도 괜찮고 저 정도 여기는 괜찮습니다. 근데
노유는 조금씩 안고 가는 거라고.
물호스가 터지면은 이게 조금 새다가 펑 터져버리니까 위험하거든요. 아시다시피 사장님 그때 처음부터 잘 하신 게 안 그랬으면 엔진까지 수리해야 되는 상황인데 물호스 땅 터지면 시키고 부동의 구청하고 뭐 어디 견인할 때 있으면 견인해서 수리하시는 게 낫고요.
네. 네. 녹음이 중간에 끊긴 것 같은데 어찌됐건 집으로 가져왔습니다. 지금 냉각수 통해서 지금 냉각수가 조금 더 새는 것 같아요. 그래도 일단 그렇게 많이 새는 건 아니라서 일단은 빼왔거든요. 지금 이제 와서 말씀 <laughs> 들어보니까 잘해주신 거긴 한데 지금 차가 <laughs> 부품이 안 맞아서 가공을 했더라고요. 전체적으로. 라디에이터 교환인데 라디에이터도 가공을 했고, 호스 주문인데 호스도 가공을 했고, 원래는 저기 일단 테스트할 때는 냉각수 누수가 없었는데 지금 이제 와서 확인을 해보시니 냉각수가 다시 한두 방울씩 새고 있다. 지난번처럼 888 새는 건 아니고, 다행히 내일 언터처블님 가게를 가기로 했는데 다행히 냉각수를 가지고 있다고 하십니다. 다행히도. 그래서 내일 언터처블님 가게에서 냉각수를 통을 교체할 수 있으면, 냉각수 에러가 바로 떴네요. 네, 통을 교체할 수 있으면 바로 교체를 하고, 네, 바로 뜨네요. <laughs> 어이가 없네.
지금 일단 다행히 트렁크에는 지금 제가 부동액을 가지고 있어요. 네, 부동액 넣어보고. 아, 갑자기 내정지 오네. 아, 지금 상태가 아이씨, 엄청 심해요. 물이라도 안 뿌려야지. 근데 그새 또 저게 흘러가지고. 아휴, 다행히 저는 트렁크에 부동액이 많이 있습니다. 네, 일단 한 통 다 때려 넣어 볼게요. 좀 식히고 넣어야 돼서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아요. 아휴, 저기 방울도 보이네요. 빼박 100% 누유입니다. 냉각수니까 누수라고 해야 되나? 탱크에서 누수가 나는 게 맞나 보네요. 저 위치면은. 외관 업무를 마쳤습니다. 아이고, 으악, 많이 샜다. 젠장. 제가 회사에 일이 생겨서 원래 오늘 연차고 오늘 반차로 바꾸려고 했는데 다시 회사로 가야 될 수도 있게 생겼어요. 그래서 일단은 센터를 들려보고 얼마나 걸릴지 보고 출근할지를 결정해야겠어요. 출근 안 하는 옵션은 없네요. 일단 다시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번에 작업할 거는 엔젤링하고 여기 버튼 복구. 버튼에 스티커를 붙였는데 일단 손톱 때문에 버튼이 다 지워졌고요. 요거 때문에 스티커를 붙였는데 스티커가 다 벗겨졌어요. 그래서 네, 버튼 복구랑 이제 엔젤링 노란색 요걸 하얀색으로 바꿀 거예요. 거기다가 저기 뭐시기냐, 이 지긋지긋한 냉각수 마지막으로 통까지 교체하면 이제 냉각수 문제는 끝나겠죠? 이거 힘드네요. 자, 오늘 냉각수 문제가 해결되길 바라면서 좀 이따 센터 가가지고 다시 영상 키도록 하겠습니다. 도착했습니다. 어우, 지퍼 많아요. 요거. 와, 이 스포일러 달고 싶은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네, 수리가 끝났습니다. 2시 반에 와서 지금 6시 반이거든요. 꽤 오랜 시간 걸렸죠? 문제가 많았어요. 지금 거의 뭐, 엥? 카메라 왜 이래? 수리를 뭐 포기할 정도로 지금 상태가 안 좋았는데, 그러니까 차를 놔두고 가야 될 뻔했죠. 그 정도로 상태가 안 좋았는데 옆집 사장님까지 같이 오셔가지고 같이 봐주셔가지고 겨우 살렸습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제 차 타는데 부담이 없어요. 지금 오늘 작업한 거 보면은, 자, 여기 버튼 다 복구했죠? 하고 지금 차 안에 있어가지고 안 보이는데, 저기 바깥에 엔젤링, 엔젤아이라고 하나요? 엔젤아이도 지금 하얀색으로 바뀌었고요. 근데 지금 <laughs> 라이트가 노란색인데 생각보다 흰색 노란색 섞여 있으니까 이뻐서 이거는 그냥 그대로 유지하려고요. 그리고 이제 또 남았는 숙제가 라이트 복원. 그리고 지금 미션 오일이 많이 새고 있어요. 미션 오일을 교환한다기보다는 미션 오일을 거의 교체한다는 수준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네, 라이트 변화된 모습 보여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영상은 짧았지만 진짜 긴 시간이었어요. 그래도 잘 수리돼서 다행입니다. 다음엔 더 재밌고 좋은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